저기 우리나라에서 고생대를 말할 것 같으면 정지고생대에 해당되는 곳입니다.
종욱이 저, 더. 한 번 더.
정지고생대에 4억 7천만 년 전부터 시작해서 4억 5천만 년 전 사이에 약 2천만 년 동안 쌓인 지층이거든요.
오케이. 좋았어. 배 이쪽으로 돌면 니 앉아도 돼. 오케이.
지층 속으로 들어가고 있어요.
됐어.
지층이 옛날에 지층이 육지에서 바다에 있는데 바다에서 다시 융기가 돼가지고 육지로 올라왔어요.
차가워. 내가 운전하고 보시다.
올라왔는데 이게 탄산염암입니다. 탄산염암은 뭐냐면은 석회암이에요.
자, 젓지 말고, 오케이.
석회암. 석회암이 물에 용해가 잘 되죠.
자, 젓고.
그래서 황지천으로부터 내려오면서 쭉 이거 뚫어놓은 거예요. 황지천이 내려오면서 석회암을 탄산칼슘을 녹여가지고 구멍을 뚫어놓은 겁니다. 그 안에는 들어가면은 저기 앞에 보드가 보이죠? 그 속이 마당소라는 곳인데 그 수심이 거기에 수중 탐사 대원들이 2003년도에 수질 검사해 본 결과, 수심 검사해 본 결과 17.3m 나와요. 굉장히 깊어요.
자, 잠깐. 뒤로, 뒤로 빼. 아니, 가만있어, 가만있어. 젓지 마, 젓지 마, 젓지 마, 젓지 마. 가만있으면 돼. 젓지 마.
그리고 이 안에는 보면은 여기에 구멍이 뚫혀 있는데 이 구멍이 뚫힌 중추적 역할은 뭐냐면은 이 안에 단층이 생겨 있어요.
자, 됐어, 저.
금이 보입니다.
아, 물 엄청 잤다.
좀 더 가면은 이 석회암에 단층이 나가 지각 변동이 해가지고 단층이 났는데 단층 속으로 물이 들어간 거예요. 물이 들어오다 보니까 안에서는 다시 석회암의 주특기가 뭐냐면 어허, 자, 야, 옆에 저는 들어갔습니다.
자, 저, 니 빠져나오라고.
충돌됐습니다.
오.
<laughs> 예, 그렇죠.
야, 종욱이 저, 계속 저.
이 안에는 그 단층이 있는데 단층이 이 빗금이 나 있어요.
아, 내가 운전하고.
빗금이 나 있는데 이 빗금 속으로 물이 황지천이 들어와가지고 서서히 녹여가면서 구멍을 내놨습니다. 이 구멍을 낸 동안에 이게 산 안에 이 석회암 산 안에 동굴이 확장이 돼 있어요. 왜냐하면 석회암 특성은 빗물이라든가 지하수에 의해 가지고 잘 녹아가지고 구멍을 내거든요. 구멍이 확장하고 다시 철암천이 내려오면서 쇄골 돼가지고 땅 뚫혔어요.
저 하나 달라 그래.
뚫힌 연도는 지질학자의 보고에 의할 것 같으면 약 1만 년 전에 뚫혔습니다. 이 안치지고 그 앞에 보이죠?
와.
단층이 붉은 선이 보이잖아요. 이 단층이 지각 변동이 의해 가지고 못 견뎌가지고 딱 이그러지면서 금이 나 있는 거예요.
다섯 하나 달라. 노 하나 달라. 종욱이 저, 니가 약하다. 아니, 글로 가도 돼. 지나가도 돼, 이배는.
그 소에 금이 지금 안 보이고 붉은색은 왜 색을 보이냐면 오래전에
저.
저거
여기로 가시면
하나 줘요, 여기. 뒤에. 꼬마 하나 줘.
해설사님 저거 하나만, 노 하나만 주세요.
정국에.
자, 자, 해보세요. 평우가 저어보세요.
자,
이거.
아이고.
자, 저 마당소로 갑니다.
마당소로.
17.3m의 깊이 속으로 간 거예요. 엄청 깊어요. 이 속에는 굉장히 큰 뱀장어도 발견되고 있고요.
안녕하세요. 지금 여기는 <gasps> 와.
여러 가지 고기가 많이 발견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약 50년 전에 이 마을 사람들의 의학 같으면은 이 안에 산 비둘기가 살았대요.
오.
산 비둘기 살아 집을 짓고 알을 까가 새끼를 치고 있을 때 구렁이들이 이걸 잡아먹기 위해서 올라갔대요.
잘 들어.
올라가다가 성공하는 면도 있지만 떨어져가지고 미끄러져 떨어져가지고 물속으로 땅 떨어지면서 물파를 일으키면서 한참 있다가 사라지는 걸 많이 봤대요. 이 안에 산 비둘기가 많았답니다.
저희 지금 보트 타고 어디 가는 건가요?
이 안에는 지금 열목 퉁소 안에 있는 작은 폭포 속으로 갑니다.
저 안으로 붙인다.
혹시 동굴에 용이 살았나요? <laughs>
용은 가상적인 얘기입니다.
젓지 마. 정훈이 젓지 마. 젓지 마.
저 앞에 글씨가 보이죠?
네네네.
오복동천 자개문이라고 써있네요. 한자로 초선대 우에서 좌로 오복동천 자개문은 오복은 우리나라에서 만복입니다. 5개 복이니까.
오.
동천 말동자. 만복이 가득 찬 마을은 자개문. 자신은 새벽 오전 밤 11시 반에서 새벽 1시 반, 2시간 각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 올라가, 올라가, 이제.
그 당시에 문이 열리더라 하는 얘기예요.
저쪽 폭포까지 올라간다.
안녕하세요. 10월 퍼플님.
자, 가세요. 지금 힘차게 가세요.
지금 보트 타고 구문소 탐험 왔어요.
힘차게. 이 석회석입니다. 이 석회암. 이 석회암은 영어로 limestone이에요. Limestone은 어떻게 형성되어 있냐면은 바다에 사는 어패류, 바다에 사는 조개, 전복, 골뱅이, 산호초 애들이 죽고 난 다음에 안에 내장은 분해되고 썩고 없어지겠죠. 이 껍질은 단단해서 탄산칼슘이 성분은
아, 잘 던진다.
differentiate라고 해가지고 퇴적이 됩니다.
알겠어.
퇴적이 돼가지고 자꾸 쌓여가지고 이 석회암이 되는 거예요. 석회암이 많다는 것은 곧 바다에 흔적들이 많다.
정우가, 노를 있잖아.
이 바다에 자, 이렇게 자, 갑니다.
깊게 옆에. 그래야지 팍 나가. 자, 저 아래까지 올라간다.
갑니다. 올라갑니다. 자,
저 아래까지 올라가.
와, 여기까지 들어갈 수 있어요?
저
올라갑니다. 예. 야, 좋습니다. 저 안에 보세요.
더 줘야 돼.
저 세게, 자, 최고의 목표로 가고 있어요.
자, 저.
야, 깊이는 5m, 10m 정도의, 어이구, 잠깐만.
자, 닫고, 밀고, 머리
우와,
머리
조심.
우와.
조심.
오.
앞에서 좀 밀어주세요.
자, 올라가세요.
예, 좋습니다.
와, 너무 멋있어요.
자, 좋지요? 굉장히 좋지요? 안에 시원할 게 다른 유토피아의 세상으로 가는 거예요, 지금.
우와.
와.
야, 좋습니다. 야! 야, 좋죠?
와.
우와.
너무 멋있어요.
자, 좋죠? 이 속은 굉장히 깊어요.
자, 내 배 돌릴게. 그래 있어. 저기 가만있어. 내 배 돌린다.
이 속은 깊이를 알 수 없답니다.
우와!
갈수록 깊어요.
우와!
와. 지금 열심히 노조와 주시고 계세요.
우와! 우와!
와.
됐어. 자, 중간 이런 벽만 밀어 나가면 돼.
좋습니다.
너 앉아서 내려간다.
가만히 내려갑니다.
오케이. 오케이.
여기, 와.
여기 살면서도 이런 처음 와서 분들이 많죠.
네.
또 오면 다른 세상입니다.
오, 너무 멋있어.
그래서 옛 분들은 정감록 책자에 같으면 이 굴을 빠져나가면은 유토피아, 이상향의 마을이 나타난다. 이 황제 얘기하는 거예요.
나오나 봐.
그 백마도 없고 사시사철 꽃이 피고 아주 죽음이 없는 아주 살기 좋은 마을이 있다. 근데 그 마을은 곧 아무래도 요 위에 장성 황제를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멋있죠. 재밌어요. 처음 봤는데 태백 살면서
예. 이 속에 또 동굴이 또 있습니다. 이 안에. 동굴이죠. 이 물이 아까 침투해가지고 들어오다가 이 동굴과 맞을 때려가지고 동굴 확창을 드시기죠.
와.
또 철암에서 온 철암천이 또 쇄골돼가지고 약 1만 년 전에 이 석굴이 완성됐대요. 1만 년 전이라면 지구 나이가 46살이면 인류 역사가 인류와 생긴 것이 1만 년밖에 안 되거든요. 그 인류와 동시에 이 구멍이 뚫렸다.
젖지 마.
아주 옛날입니다. 이거
눈이 쉬어.
시원해.
옛날에 뚫렸. 아, 시원하죠?
너무 멋있고 여기는
그렇게 얘기했잖아. 오복 동천 자개문이라고. 아, 좋습니다.
1년에 한 번만 구문소 용축제 때 이렇게 보트 타고 구문소.
이 속의 깊이는 수심은 여기 수중 탐사원들이 2023년도에 탐사한 결과, 수질 측정한 결과 17.3m가 나왔어요. 지금도 17m 정도 합니다. 아주 깊어요.
오, 깊네요.
엄청 깊습니다.
엄청 깊어요.
시원하죠? 또 보니까. 여기 또 다른 세상이죠.
네.
밖에서 보면은 보는 거가 이 안에서 차이가 많을 거예요.
아우, 추워.
좋아요. <laughs>
<laughs> 멋있죠?
아, 좋아요. Wonderful. What wonderful.
어우, 잘 졌는데.
평상시에는 못 봐요. 여기는
좋습니다.
야, 왔어.
구문소 용축제 기간에만
한 번 더.
예.
보트를 탈 수 있어요. 아무 때나 갈 수는
맞습니다. 야, 없습니다.
네.
없어요. 이 보트 탈 수 있는 거는 용축제 기간에만.
저 앞에 보이는 또 인공 터널이 있잖아요. 저는 1937년도 일본 사람들이 장성에서 탄을 발견해가지고 탄을 캐가지고 광업소를 만들고 탄을 캐기 위해서 광업소 만들고 탄을 캐가지고 공출해 가다 보니까 산길이 없었어요. 여기 얇으니까 이걸 뚫어가지고 운탄도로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운탄도로예요. 굉장히 세계에서 가장 얇은 터널입니다.
다시
여기 보면 또 천천이라고 또 글씨 써 있어요. 천천, 여기 천천.
천천? 아, 저기.
유성 삼척군수, 삼척 외정시대 때, 일본 강점기 시대 때, 일본, 이거, 여기 여행 왔다가 군수가 옛날에 삼척군이거든요. 와가지고 여기를 보고, 아, 천자는 뜰볼 천자고 뒤천자는 내 천자네. 구멍이 뜰본 하천이라고 써놓은, 유성규 군수가 직접 쓴 기록이 남아있어요.
근데 저기에다가 어떻게
다음
알겠습니다.
글을 새겼을까요? 너무 신기하죠?
응.
네, 여기 보트 타면 해설사님이 계셔서 같이 이렇게 해설도 같이 해주세요.
제가 지금 운전하는 거예요.
요 보이잖아요. 여기 붉은 선이 단층이래요. 영어로 폴 단층인데, 요것은 지각 변동해가지고 얘들 못 견뎌가지고 쫙 찌그러지면서 금이 났는데, 그럼 금이 안 보이잖아요. 옛날에 금이 났기 때문에 그 옆에 토사가 점토들이 채워져 고화된 거야. 붉잖아요. 그러면서 여기서는 이북말로는 지질학 용어에는 단층 점토라 하면서 단층 비지라 합니다.
제가 지금 운전하는 거예요.
요건 단층 비지라고 합니다.
잘하는데.
이게
엄청 잘하네.
많이, 많이 배웠구나.
이제 해병대 가야 되겠다.
그래요.
끼운
그래.
해병대 가야 돼. 연습 많이
상태에서
어,
해가지고.
여기를 누르고
금이 갔냐고 물어보시는데요.
아, 저 거미, 저, 야, 보이잖아. 붉은 선 보이잖아요.
저기, 여기, 여기 말씀하시는 거죠, 여기.
그 금인데, 예, 예, 맞습니다. 예.
금이에요?
그것이 세월이 흐르다 보니까 오래전에 단층이 났는데, 그러다 보니까 옆에 점토들이 채워져 가지고 고화, 붉게 고화된 거, 메워진 겁니다.
네.
그런 선에 물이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탄산칼슘, 석회암은 limestone 탄산칼슘이기 때문에 탄산칼슘 물에 용해가 잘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그런 물속으로, 금속으로 물이 참, 장기 기간을 걸쳐서 들어다 보니까 구멍을 내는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확장이 된 겁니다.
누가 운전 좀 옆으로 누가
왜? 힘들어? 앉아도 돼.
석회암은 뭘로 만드냐면은, 석회암은 세멘트 공장, 세멘트 공장 강원도 많잖아요.
힘들면 앉아도 돼.
세멘트 원료고, 여자들 화장품, 중요한 화장품 많이 캐가지고 건축물 짓는데 많이 쓰죠. 대리석도 만들 수가 있고요. 또 석회석 비료도 만들 수 있고요. 또 이 석회석을 가지고 잘 화학적으로 잘 분해를 시켜가지고 하면 종이도 만든대요. 그 다음에 세계적으로 limestone 석회암 암반층에서 50% 이상이 석유가 나온답니다. 그렇지만 한국은 석회암 암반에서 석유 한 방울도 안 나오죠. 외국에서는 지금 석유가 나온 데가 거의 석회암에서는 50% 이상이 석유가 생산이 되고 있답니다. 앞으로 우리나라도 기대해보기. 자, 이제 목적지에 다 와가네요. 아니, 좋네요.
그러니까요.
잘 한 바퀴 돌고 들어갈까요?
저기서부터 탔어요.
못 할까?
와.
한 빙 들어가지 뭐, 기분도.
예. 아니, 사람도 없는.
지금 설명해 주시는 분이 누구시냐고 물어보셨는데, 선생님이 직접 자기소개
아,
자리 한 바퀴
예.
좀
돌지 뭐, 저기.
저는 그
부탁드립니다.
잘로.
국가지질공원, 해설사 임자, 상자, 춘자,
오케이.
네, 임상춘 해설사 선생님이 지금 우리 천연기념물 제417호 구문소에 대해서, 지질에 대해서 또 설명해 주고 계십니다.
임상춘입니다.
와, 오늘 저희 탔다고 원래는 저희 목적지가 저긴데 또 한 번 더 돌아주시네요.
예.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그래, 이 지역은 천연기념물 417호 지정되어 있으면서, 전기고생대, 오르드비스크 막골층인 4억 7천에서 4억 5천만 년 사이에 약 한 2천년만 전 여기 그 사이에 쌓인 지층입니다.
아, 돌아가.
이 지층이 그 당시는 바다 밑이었어요. 그런데 지각 변동에 의해 가지고 오히려 융기돼서 올라간 거지요. 위에서 있던 건 내려가는 친구 아니고 내려 올라와 딱 육지로 올라오니까 육지에서는 얘들이 석회암은 물에 약하잖아요. 참 녹아가지고 자꾸 항지천이 참 내려오면서 자꾸 이렇게 뚫어버리는 거예요. 하식지형이 됩니다. 하식지형. 내려오면. 보물이죠, 보물. 그 사이에는 자꾸만, 석회암 암반이 자꾸 녹아가지고 나타난 게 뭡니까? 그 사이에는 화석이 자꾸 나타나죠. 두족류, 완족류, 복족류, 스톨로마이트 등. 그 다음에 석회암 층에서 잘 나타나 있는 퇴적암, 연은, 건은, 소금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등등. 아주 여기는 고생대의 모든 표본이 잘 분포가 되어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원이 풍부한 고원 태백이라고 또 말씀해 주셨습니다. 구문소 천연기념물 417호 응원합니다라고도 말씀해 주셨는데 감사합니다.
400.
또 태백에 좋은 이렇게 경관들, 또 여기는 아무 때나 또 들어올 수 없는 또 상황인데, 이제 구문소 이제 용축제 하면서 1년에 딱 한 번만 또 이틀 <laughs> 이렇게 또 보트 타고 구문소 용궁 탐험 하고 왔습니다. 와, 덕분에 이렇게 너무 재밌게 잘 타고 왔어요.
자, 내릴 때 천천히 그 앞에 좀 잡아주세요.
네, 천천히. 감사합니다. 저희 이렇게 보트 타실 때는 이렇게 물이 조금 들어올 수 있다고 해서 양말 다 벗고 이렇게 들어오시면 됩니다.
일로 와.
와, 저희 첫 번째로 탔어요. 보트 타고 용궁 가기는 토요일 1시부터 지금 시작하고 있는데 저희 이제 또 첫 번째로 탔습니다. 덕분에. 돌 조심하세요. <laughs> 와,
두 사람인데
여기
남노사,
보시면 구문소 경관 볼 수 있는데 맞은편 쪽으로 이렇게 내려오시면 여기가 접수하시는 곳이 있어요. 접수하시는 곳이 있고 금액은 무료인 줄 알았는데 인당 3,000원씩 있어요. 인당 3,000원씩 이렇게 되어 있고 그래도 되게 저렴한 비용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보트를 타고 여기, 네, 감사합니다. 이게 보트 타고 여기 안전요원 하시는 분과 해설사 선생님이 같이 이렇게 저기 구문소 저기 안에는 들어갈 수가 없어서 이제 구문소 용축제 때만 보트 타고 용궁을 탐험하실 수 있습니다.
오시는 분은 빨리 오세요. 들어오세요.
굉장히 좀 이색적인
이쪽 배에 타세요. 신발 다, 물이 들어오니까 신발 다 벗고, 양말까지 다 벗고.
풍경이었어요.
네, 신발, 양말 다 벗고요.
그러면 저희는 이제 또 다른 분들도 타셔야 되니까 저희는 여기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문소 용축제는 오늘 5월 25일부터 내일 26일까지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또 태백 여행 계획하고 계신 분들은 많이 오셔서 또 용축제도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가세요.